광물이 부족해.
때맞춰 오셨군요, 사령관님.
일꾼 좀 더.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이 제 기지를 박살내려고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금방 포기할 것 같진 않네요. 제 부하들은 지금 꼼짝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놈들을 막는 건 사령관님께 달렸습니다. 저 분쇄자들이 제 요새를 박살내기 전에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저기 균열이 하나 보입니다. 공허 분쇄자가 저기서 금방 튀어나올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모자라.
난 살아있다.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안 좋은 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테란과 저들의 약해 빠진 도구가 보인다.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첫 번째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주 목표는 놈을 처치하는 겁니다. 서두르십시오.
저 정도면 눈 감고도 날릴 수 있겠어.
계속하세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그거,
광물이 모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성소를
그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살아있다.
무슨 일이죠?
나, <laughs> 세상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난 보통은 맵만 지켜주지. 하지만 이번엔 예외로 할게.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세상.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그래서 부수는 건 나한테만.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아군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러고 말.
후방 지원.
난 살아있다.
세상에. 목표물 발견. 말도 참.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그래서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거기에 건설 못해.
가서 도와줘.
도발적. 재미만 있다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네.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더 필요해.
이 정거장을 어디에 숨겨두게 되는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무슨 일이죠?
텔레빅이 함께한다.
기꺼이 도와주지.
뭔 일 있어요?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깜짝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균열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분쇄자들을 바싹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 금방 나타날 겁니다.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런 거라면 최고지.
지금이다. 타격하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동맹이 교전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 멀바르가 필요하다.
<laughs> 세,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laughs> 세, 그거 괜찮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어나라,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
동맹이 전투 중이야.
원시벌레야.
응?
목표는 저놈들입니다, 사령관님. 저 분쇄자들한테 누가 한수인지 보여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
날 재밌게 해.
후방 지원 대기 중.
저승사자가 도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처리해야 할 균열이 하나가 아니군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준비되셨길 바랍니다.
광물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야 하지 않겠어?
말.
성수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에이, 뭔 일 있어요?
난 살아있다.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노바입니다. 용병을 적이 은폐 기술을 사용하고 있어. 하지만 우리에겐 탐지기가 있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핵공격 감지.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laughs>
예, 예.
말도 참 예쁘게 할.
안 좋은 일인가?
저승사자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나와라, 벌레야.
저기 동맹이 뚫리고 있어.
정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세상에.
저승사자가 도착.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음.
발사.
업그레이드.
나와라, 벌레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안 좋은 일인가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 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정신 나간 어떤 용병과 힘을 합쳐 한번 보호해보지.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타격 실행.
기꺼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업그레이드 끝.
공허의 어미 몰바르 파괴해라.
배치 완료. 좋았어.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저승사
분쇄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십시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이 정거장을 어디에 순간이동시키는지.
우리 이 업그레이드 공격을 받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멋진 전투였습니다. <laughs> 이제 세 번만 더 싸우면 끝입니다.
저승사자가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저승사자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우리는 배웠다. 우리는 성장했다.